안녕하세요. 피누 프로젝트입니다. 음식들이 이렇게 다 줄지어 있는데 이게 뭐죠, 송이님?
요새 여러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집에 박혀서 생활하시고 계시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저희가 특별히 부산대 주변에 맛집을 선정해서 이렇게 배달을 시켜봤습니다.
와.
너무 기대가 되는걸요? 저희는 카테, 카테고리별로 분류해가지고 부산대 주변에서 생활하고 있는 출연진들을 선정해가지고 한식 베스트, 분식 베스트, 일식 베스트.
분식 베스트, 일식 베스트를 선정했습니다.
와. 네, 제가 부산대에서 생활을 안 하는데 여기 제가 왜 있냐면은 제가 좀 객관적인 제삼자의 눈으로 한번 봐서 그렇게 판단을 해보려고 해요.
음, 그죠, 그죠, 그죠. 이거 광고 아님, 광고 아님, 광고 아님.
광고 아니면 광고 보고 있냐?
내돈내산 찐 후기입니다.
광고 좀 들어오세요, 제발.
떼지야 삼겹살 정식 팔천 원짜리고 배달팁은 이천 원이었습니다.
고기 양이 그렇게 막 적진 않아요. 그래서 근데 약간 배달비가 음식값의 사분의 일이 배달비라는 그런 개념 때문에 조금 약간 좀 아쉽다라는 느낌은 드네요.
음.
자취하면 이제 혼자 먹을 때 가격 생각 안 함.
아, <laughs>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 경험담이네 이거.
나 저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과 비계의 적절한 조화가 너무 마음에 들어.
아, 어, 비율은 좋아.
왜냐 그리고 여기가 매장은 그거거든. 무한리필집.
음, 이건 무한리필하면 이거 한 세 개는 먹을 수 있는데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드.
아, 만 원을.
음, 그건 그래.
근데 나가는 게 귀찮은 사람들을 위한 <laughs> 그런 거지.
아니? 요새 나가면 안 돼.
뭐야 이거 손, 손.
아니 나는 나 사 년 동안 자취했는데 그 집에서 배달 시, 배달 오픈한 이후로 한 이 년? 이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년 동안 계속 일 위였어. 여기 한식.
맞아, 맞아, 맞아.
야 근데 진짜 쌈채소 진짜 안 온 거야? 원래 없어? 나 쌈, 나 고깃집 가도 쌈채소 한 세 번은 리필하는데.
그니까. 나는 맛은 별 다섯 개 중에 사 점 오. 가격은 사 점, 구성은 사, 사 점 오. 아, 왜냐면 나, 아, 된장이 일단
아니 된장.
맞아.
된장이랑 밥 양이 너무 많고.
난 된장남.
음, 뭐야.
고깃집 된장집.
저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는 오 점 만점에 어, 삼 점? 구성은, 구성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삼 점 오 점 주겠습니다.
나는 맛.
오 점 주겠지.
맛 오 점. <laughs> 고기는 진리야. 그러고 이제 응.
그치, 그치, 당연하지.
그 구성! 구성 삼 점. 어떻게 쌈채소를 안 넣을 수가 있어. 나 그리고 소시지 필요 없어. 이거 이거 합쳐가지고 여기 다 고기로 채웠으면 좋겠어. 아, 너무 돼지 같다. <laughs> 아니.
음, 깨지야.
아, 고기만 가득 채워진 같은 가격의 메뉴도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더 잘 맞을 것 같네요.
그러면 저는 맛을 평가하자면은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이었던 것 같아요. 고기는 일단 사 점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구성은 저는 사 점 주고 싶어요.
인정.
왜냐면은 뭐 쌍추는 솔직히 가게 입장에서 안 먹는데 쌍추를 그냥 다 보내면은 그건 소-, 오히려 손해일 수도 있고 추가로 받는 게 맞다 생각하고.
맞아, 맞아.
그렇군.
그러면은 최종 점수는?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음식을 만나러 가볼까요?
와. 프로 유튜버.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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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유튜버
두 번째 음식은
장군이라서.
희해.
히하아에서 시킨 연어, 연어 덮밥입니다.
네.
저희는 연어 양이 조금 더 많은 만 삼천 원짜리 시켰고요. 배달팁은 천 원입니다.
네.
올 때도 그 얼음 위에 덧대가지고 나가,
아, 맞아요.
네, 맞아.
나와서
상하지 않게.
얼음이 같이 왔어요.
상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와사비, 나는 와사비 코 찡해지면서 눈물 바짝 날 정도로 먹기 때문에 와사비 이만큼 넣고 여기에 간장을 찍어서 여기
아,
한번.
딱 올리고 양파를 해가지고 요 딱 올리고 그 다음 무순을 딱 올려가지고
밥이 흐트러졌다.
무는 거지. 너무 큰데?
약간 이런 거 어떻게 먹었냐면 하나, 둘, 셋.
<laughs> 입 찢어지겠는데? <laughs>
아!
자, 삼 초 안 지났어. 삼 초 안 지났어. 삼 초 안 지났어.
부터 약간 이미지는 이제 그냥 끝난 거지. 하나.
아, 이거
맛은 오 점. <laughs>
저는 맛은 오 점, 그리고 가성비는 사 점, 그리고 그다음에 구성은 조금 아쉬워서 삼 점 오 점 주겠습니다.
근데 나 다 맛 오 하면은 이제 너무 신뢰도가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 개념이죠.
한 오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양파가 너무 적어. 양파 너무 적어서 곁들여 먹을 때 좀 힘들 것 같아.
음, 맞아.
가성비는 뭐 일단 해산물류를 배달시켜 먹을 때는 뭐 가성비가 사 점을 넘어갈 수가 없다고 하는 생각이기 때문에 그냥 이 점 삼 점?
자, 그날 나한테 선물하는 날이.
그 미친 맛 때문에 그냥 <laughs> 나머지 두, 두
아.
맞아.
개 종목들은 제쳐두고 그냥 먹는 거 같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평균 점수는 따단! 네, 이렇습니다. <laughs> 네, 달토끼 떡볶이 출입구역이라는데요?
흡입구역? 야, 나 흡연구역으로 봤어. <laughs> 나 진짜.
아, 여기는 달토끼의 떡볶이 흡입구역. 떡볶이는 투움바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단품으로 해서 만 오천 원이었고 배달팁은 천 원이었어요.
네, 떡볶이하고 투움바 파스타를 되게 섞은 것 같은데 지금 비주얼은 진짜 압승이거든요.
아, 맛있다.
고추라 가지고
아, 고추 못 먹는, 마늘 고추.
맞다, 고추가 맵대.
어.
지금 구성이 떡볶이 떡이랑 메추리알 그리고 베이컨, 그 파스타도 되게 잘 섞여 있고요. 그리고 마늘 후레이크랑 고추가 있는데 여러분 이게 고추가 조금 매운 편이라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래요 여러분 이거 체다치즈 맛이 좀 센 것 같아요. 그쵸?
음, 음.
로제 파스타 느낌 나는데?
체다 치즈를 최대한 넣었네.
음. 음,
엽떡은 진짜 인공적으로 몇 개 죽으라고 만든 거, 이건 진짜 자연이 고추에게 준 매운맛 그런 맛. 아, 쿨피스.
제가 먹기에는 맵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야, 엽떡, 엽떡 착한 맛, 순한 맛, 보통 맛 아니야?
응.
그럼 보통 맛 먹어?
응. 나는 어른이잖아, 알지? <laughs> 나는 이 시대 어른이야.
아, 진짜 짜증나. <laughs>
나도 어른이.
맵찔이네 다들.
둘 다 짜증나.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쿨피스를 먹을 정도의 매운맛이 아닌 것 같아.
나도.
시시시시시 시끄러.
<laughs> 시끄러워.
저는 맛은 삼 점 오? 로제 파스타를 진짜 안 좋아하고.
블랙핑크 로즈.
근데 투움바랑 로제랑.
시시시시 시끄러. <laughs> 아, 그리고 또 국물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냥 국물이 많아야 돼.
저는 일단 맛은 오 점이고요. 구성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너무 다양해요. 이게 안에 들어간 게 일단 마늘 후레이크가 진짜 절.
아, 맞죠.
응. 그래서 저는 맛 구성은 오 점.
나도
네. 어, 그럼 나 다 오 점이네?
아, 우리 신뢰도 개 없어.
그냥 오 점 받은 걸로.
맛은 다. 근데 좀 많이 생각나진 않을 것 같은 맛? 그리고 어제 내가 로제를 먹었어. 근데 맛있다.
아,
가격 사 점 오. 그 다음에 구성은
그냥 막 부르는 거. <laughs>
일단 저는 맛은 삼 점이요. 그래서 가격은 사 점 오 괜찮게 생각하고요.
그러면 평점은 바로! 네, 저희가 지금 세 가지 음식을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괜찮았나요?
네.
근데 전반적으로, 음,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어, 부산대에 있는 맛집을 먹고 싶어서 부산대 자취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
<laughs> 왜 그렇죠, 표정이?
아, 너무 맛있는데 배달집 너무 비싸.
아, 맞아요. 그쵸.
응, 근데 뭐 맛있으니까 먹어야지.
<laughs> 그치.
<laughs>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집밥만 먹다가 질리시면 한번 <laughs> 시켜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피누 프로젝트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하나 올리고 하나 더 올려! 그거 아니야?
대박.
<laughs> 뭐?
아, 그거 안.
양 사이드로 지금.